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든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 앞에 묻고 24시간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중심이어야 됩니다. 창세기 1장 27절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적 존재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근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분쟁 속에, 갈등 속에 휩쓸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만복의 근원으로 우리를 세웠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축복이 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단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의 모든 상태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 피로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과거에 모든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된 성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믿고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 복음 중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성도와 갈등 분쟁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존재입니다. 로마서 16장 17절부터 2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는 항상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언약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놓고 기도하는 것이 선한 것입니다. 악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을 실족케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과 방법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슴에 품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미디어나 매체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말로 사람을 유혹하거나 또 분쟁 일으킨 것이 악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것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현장과 삶 속에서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을 기도로 연결하는 것이 또 선한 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언약을 이룰 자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한 존재임을 날마다 깨닫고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주는 사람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하는 사람으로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반석 위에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말씀이 무엇일까? 오늘 이번 주 강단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모든 삶 속에서 모든 만남 가운데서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복이 임하는 축복, 우리를 만복의 근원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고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는 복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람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이 되고 24시간 우리의 기도 속에 이 말씀이 담겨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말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살 때 그런 말로 유혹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그런 말에 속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새벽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까? 세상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 영혼 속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당기는 그 말씀으로 모든 만남과 모든 현장을 살리는 말씀 되도록 기도하면서 주신 말씀이 로마서 16장 17절 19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한 주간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제주 순회 캠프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캠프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기도하시고 호세의 언약 성취에 축복을 누리고 모든 또 지교회에 세워진 지교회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도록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